고양시 청소년재단은 고양시 청소년들의 꿈과 비상을 지원하는 든든한 동반자로서 청소년 주도적 참여 활동, 지역사회 기반의 네트워킹, 청소년 인권 존중과 안전지원 시스템의 확대, 윤리경영, 고객 중심의 경영 시스템을 통해 고양시 청소년들의 성장을 지원하는 플랫폼입니다. 고양시 청소년재단은 재단 사무국을 중심으로 3개의 청소년 수련관, 청소년 진로센터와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2개의 청소년 문화의 집과 청소년 자유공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고양시 청소년 재단 사무국은 재단의 중단기 전략을 세우고 네트워크를 구축해 시설의 원활한 운영을 지원하며 시설별 활동 사항을 종합하고 꾸준한 온오프라인 소통을 통해 발전을 도모합니다. 또한 회계, 인사, 홍보, 사회공헌 경영 시스템 전반을 지원하여 재단의 안정적인 운영 기반을 마련합니다. 마지막으로 고양시 청소년 프로그램 공모 사업을 통해 청소년 시설 외에서 이루어지는 각종 청소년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하여 고양시 청소년들의 성장을 돕고 있습니다. 이제 청소년 수련관으로 이동해 볼까요? 토당, 마두, 일산 서구 세 곳에 위치한 고양시 청소년 수련관에서는 다채로운 문화, 예술, 체육 프로그램과 학생이 스스로 기획하고 운영하는 동아리 활동, 각종 프로젝트에 마음껏 참여할 수 있는데요. 해외 청소년들과 교류할 수 있는 국제교류 프로그램부터 청소년이 직접 기획하고 발표하는 프로젝트형 활동 등 즐겁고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청소년 수련관의 모든 프로그램은 청소년 운영위원회 회의를 거쳐 진행되는데요. 청소년 운영위원회는 청소년 참여와 활동을 활성화하기 위해 구성된 자치기구로 시설과 프로그램을 모니터링하고 청소년과 지역 시민이 함께 어울릴 수 있는 유익한 캠페인을 진행하는 등 적극적이고 자주적인 활동을 진행합니다. 특히 청소년 운영위원회와 참여자들이 직접 기획하고 운영하는 청소년 축제는 다채로운 행사와 부스 운영, 공연으로 구성되었는데요. 1930 해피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다양한 체험 활동과 먹거리, 볼거리를 제공하며 고양시 청소년과 지역 시민이 함께 어울려 뜻깊은 시간을 보내기도 했고, 청소년들이 학교 밖에서도 올바른 문화를 접할 수 있는 캠프를 열어 즐겁고 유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또한 이슈가 되는 사회 문제를 청소년들이 직접 경험하고 선도해 나가는 캠페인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그럼 청소년의 진로에 대해서는 어떤 지원을 하고 있는지 살펴볼까요?
청소년 진로센터는 다양한 진로 체험과 상담, 교육을 통해 청소년들이 막연하게 생각만 하던 직업에 대해 알아보고 실무를 경험해보며 적성을 찾을 수 있도록 돕고 직접 학교에 찾아가는 대학생 직업인 멘토링 프로그램, 진로체험 페스티벌과 진로 콘서트, 진로체험 박람회까지 다양한 진로 프로그램을 구성하여 학생들이 구체적인 미래를 그릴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누구에게도 털어놓기 어려운 고민, 답답한 마음이 드는 청소년들을 위해 진로센터 옆에는 상담복지센터가 열려 있습니다. 상담복지센터에서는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놀이, 미술치료부터 청소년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전화상담 등 개인 상담과 집단 상담, 성격검사, 진로검사, 학습검사와 인성검사 등 심리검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교를 자퇴하거나 유예한 학업 중단 청소년들을 돕는 학교 밖 청소년 지원사업 꿈드림을 운영하여 학교를 자퇴하거나 유예한 만 9세에서 24세 학교 밖 청소년을 대상으로 상담, 교육, 취업 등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들이 자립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실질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제 청소년 휴식터, 청소년 문화의 집과 자유공간을 방문해 볼까요? 학생들 연습이 한창인 이곳은 유아부터 고등학생까지 청소년들이 마음껏 꿈을 펼치고 재능을 닦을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방과 후에는 요리나 연극 등 원하는 활동에 참여할 수 있으며 여러 공간에서 취미를 공유할 수 있는 친구들을 만날 수 있게 도와주기도 하고 특히 활동적인 청소년들을 위해 스포츠 여가 프로그램을 개최해 청소년들의 화합의 장을 마련하기도 했죠. 휴식이 필요한 청소년을 위한 작은 공간, 나만의 조용한 아지트, 고양시 청소년 자유공간에 놀러오세요. 다양한 지역에 준비된 청소년 자유공간은 차와 간식을 마시며 학업에 지친 청소년들이 잠시 쉬며 친구들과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기도 하고 청소년들을 위한 인문학 특강, 소규모 축제, 교육 등 다채로운 활동과 함께 청소년들에게 여유와 휴식, 활력을 충전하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어떤가요? 이 정도면 고양시에 놀러올 만하죠?
일상이 즐거워지는
고양시 청소년 재단으로.
고양시 청소년 재단.